부산시교육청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디지털 역량 강화를 위한 이천이십일 학년도 교과 연계 디지털리터러시 교육 교수 학습 자료를 개발 보급합니다. 디지털리터러시 교육 연구학교 교사들이 중심이 돼 제작한 이 자료에는 디지털 세상의 웰빙 시민 되기, 올바른 디지털 커뮤니케이터 되기, 창의적인 디지털 크리에이터 되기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한 원격 수업으로 디지털 도구를 많이 접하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 디지털 역량 강화 내용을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부산교육청 관계자는 디지털리터러시 교육은 학생들이 미래 사회를 살아가기 위해 필수적인 역량임을 강조하며, 학생들의 디지털 역량 강화를 위해 교과 교육과정과 연계한 다양한 교육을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